안녕하세요. 잘샀다니카 김동현 팀장입니다. 드디어 저희 채널도 첫 번째 재고 할인 차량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아무래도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조금이라도 차량을 저렴하게 사는 게 개이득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저희가 사실 뭐 이제 재고 할인이라고는 하지만 좀 더 싸게 드리고 싶어서 재고 할인 특집을 조금 일찍 한번 시작해 봤습니다. 어, 차량은 총 세 대를 준비했고요. 에스엠 쓰리, 그리고 비엠더블유 삼이공 디, 그리고 에스엠 파이브 이렇게 한번 재고 할인 차량으로 준비해 봤는데요. 요 에스엠 쓰리 차량과 비엠더블유 삼이공 디 차량은 저희가 이전에 잘샀다니카 채널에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상세한 스펙이나 내용은 그 영상을 보시면 되시고요. 어, 요 영상은 업로드가 따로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요 차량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쪽에 있는 차량부터 한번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재고 할인 차량입니다. 삼성 에스엠 쓰리 네오 엘이 등급 차량이고요. 이천십육 년 구월 일일 날 최초 등록된 십육 년식 차량입니다. 총 주행거리는 정말 짧은 키로수를 가지고 있는데요. 삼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휘발유 오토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여성 일 인 신조로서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 빵원, 그리고 내비 후방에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이 이제 이전번에 영상에 구백육십만 원에 올라갔었잖아요. 하지만 이제 저희가 재고 할인 차량으로서 이번에 판매 진행하는 가격 구백만 원에 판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싸다. 자, 차량 외관부터 보고 오시겠습니다. 어떻게 외관은 잘 보셨나요? 어, 너무 깔끔합니다. 관리도 정말 잘 되어 있고, 어, 외관에 딱히 뭐 제가 뭐 설명드릴 게 없어요. 너무 깔끔해가지고. 자, 차량 내부로 한번 바로 들어가 보시죠. 네, 차량 시동부터 한번 바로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스타트 버튼은 이쪽에 있고요. 굉장히 부드럽고 정숙하게 잘 걸리는 모습 확인되고요. 이런 것들이 씌워져 있어서 음, 너무 깔끔합니다. 사용감 거의 없고요. 핸들 굉장히 심플하고 계기판도 굉장히 심플하고, 어, 삼성 차량들이 뭔가 이제 심플성을 되게 강조했다? 그러니까 좀 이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뭐 내비게이션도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이렇게 또 깔끔하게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각종 공조 장치와 스타트 버튼, 그리고 작은 수납함과 여기는 컵홀더도 있고 기어봉 컵홀더 두 개, 그리고 차키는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이제 armrest 열면 어, 다소 협소한 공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블랙박스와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가죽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정말 새것같이 반짝반짝합니다. 코일 매트도 새 걸로 이렇게 갈려져 있고요.
어, 전좌석 오토 윈도우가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뒷자리도 한번 가봐야죠. 뒷자리로 바로 가봅시다. 네, 뒷자리를 탔는데요. 에스엠 쓰리라고 해서 절대 뒷자리가 좁을 거다 라고 생각하면 어, 경기도 오산입니다. 네, 굉장히 넓고요. 헤드룸이나 legroom이나 정말 널찍널찍합니다. 쿠션도 굉장히 푹신하고, 그리고 뒷좌석에는 사실 사람이 안 탄 듯해요. 정말 깨끗합니다. 그냥 쇠가죽 상태 그대로라 보시면 되고요. 이 열 공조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에 이제 상세하게 조금 더 디테일한 설명을 보시려면요, 이전에 요 에스엠 쓰리 업로드된 영상이 있을 겁니다. 그 영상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재고 할인 차량으로 넘어가시죠. 네, 재고 할인 두 번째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요, 어우, 너무 좋습니다. 차량 소개부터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F바디고요. 삼이공 디 차량입니다. 이천십삼 년 사월 십칠일 날 최초 등록된 십삼 년식 차량이고요. 그리고 총 주행거리는 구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리고 경유 오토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어떻게 차량 외관은 잘 보셨나요? 이 차량 또한 이전에 업로드된 영상이 있기 때문에요, 조금 더 자세한 스펙이나 상세한 옵션 같은 거를 보시고 싶으시다면 위쪽 영상 한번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차량 실내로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어, 저번에도 타봤지만 이번에 또 타도 여전히 좋네요. 핸들 상태 정말 관리 잘 되어 있고 새것 같은 이런 핸들이 장착되어 있고요. 심지어 이 차량은 paddle shift까지 있습니다. 보통 F바디 삼이공 디에는 paddle shift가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어, 저도 이런 paddle shift 있는 차 한번 타봐야 되는데, 어, 계기판도 정말 깔끔하고요. 그냥 안쪽에 보시면 전체적으로 깔끔하다, 이렇게 밖에 표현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앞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굉장히 깔끔한 화면으로 출력이 됩니다. 물론 핸들 어시스트 기능 당연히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비엠더블유의 장점이죠. 요 조그 셔틀로 이제 비엠더블유의 뭐 차량 내 상태라던가 엔진 오일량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다 확인하실 수 있고 체크 컨트롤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시면요, 씨디롬 플레이어라던가 뭐 이제 기억하는 요거 터치예요. 이렇게 이렇게 되고, 듀얼 프로토타입 공조장치와 열선 시트, 프론트, 리어 이렇게 이제 서리 끼지 말라는 버튼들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컵홀더 두 개와 안쪽으로는 시거잭과 재떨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엠더블유의 최고의 장점, 전자기어봉이죠. 아, 많은 차량들이 이 전자기어봉을 따라한다고 하지만 비엠더블유를 따라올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뭐 다 되고요. 그리고 이 조그 셔틀이 이 디스플레이를 다 조절할 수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음, 그리고 여기는 하이패스 단말기가 있네요. 그리고 그 위쪽으로 보시면 이제 썬루프 이렇게 또 깔끔하게 장착되고 부드럽습니다. 여기 전차주님께서 여기 시트도 다 갈아 놓으셨고, 그리고 이 차량에는 싸제로 또 walk-in 시트도 시공을 해 놓으셔서 정말 돈 들 일이 그냥 단 하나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뒷좌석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뒷좌석으로 한번 와봤는데요. 삼 시리즈라고 하면 보통 대개 뒷좌석은 좁다, 차가 작다라고 많이들 생각하시는데요. 맞습니다. 물론 작은 차량은 맞는데요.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사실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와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굉장히 legroom이라든가 헤드룸 널찍널찍하고요. 음, 굉장히 편해요. 좋아요? 네, 진짜요. 가죽도 다 갈아 놓으셔서 정말 새것 같은 컨디션, 새것 같은 컨디션이 아니라 그냥 새 겁니다. 네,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어, 이 차량은 제가 정말 군침이 도는 차기는 한데 좋은 분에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재고 할인 차량으로 바로 넘어가 보시죠. 하나, 둘, 셋. 네, 재고 할인 세 번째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삼성 뉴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디젤 D 등급 차량이고요. 이천십사 년 시월 이십칠일 날 최초 등록된 십사 년식 차량입니다. 총 주행거리는 구만 육천 킬로미터로 굉장히 짧은 키로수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단순 교환조차 없는 무사고 휘발유 오토 차량입니다. 어, 미세 누유누수 당연히 없고요. 이 차량 원래 저희가 이제 판매 진행하는 가격은 칠백오십만 원에 판매를 진행하고 있지만요, 저희가 또 재고 할인 특집으로 육백오십만 원에 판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이 기회 제발 놓치지 마세요. 차량 외관부터 한번 보고 오시겠습니다. 어떻게 차량 외관은 잘 보셨나요? 정말 깨끗하지 않나요? 깔끔하고 광도 반짝반짝하고, 당연하죠. 저희가 상품화를 해놨으니까요. 자, 이제 차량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시죠. 네, 차량 실내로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어, 넓다. 푹신하고 너무 좋네요. 일단 핸들 상태는 굉장히 깔끔합니다. 사용감 많이 없고요. 뭐 사실 뭐 버튼이 없기 때문에 그냥 깨짐 까짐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계기판 쪽 보시면 이제 구만 육천 킬로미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굉장히 심플한 계기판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보시면 전좌석 오토 윈도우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 다시 우측으로 다시 돌아와 볼게요. 네, 가운데 쪽으로 오시면 아틀란 내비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요. 한번 켜지는 거 볼까요? 내비게이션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역시 깔끔한 화면으로 잘 출력되고 있고요. 자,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이제 어, 되게 심플합니다. 듀얼 공조장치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풍량 조절하는 버튼이 되게 많이 더우셨나 봐요, 여름철에. 요것만 너무 연타를 하셔서 그런지 살짝 까져 있습니다. 씨디롬 플레이어와 블루투스 기능 지원되고요. 안쪽으로는 <laughs> 시거잭과 배터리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묵직한 기어봉 장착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이제 전자파킹, 그리고 키 같은 거를 놓을 수 있는 작은 얕은 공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컵홀더는 총 두 개 준비되어 있고요. armrest를 열게 된다면 깊은 공간과 aux 라인, 유에스비 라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위쪽으로 보시면 이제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아쉽게도 이씨엠 룸미러는 아니네요. 가죽 상태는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매트 역시 깔끔하게 세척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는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앞쪽에 이 우드 라인이 밝은 우드가 아니라 되게 좀 고급진 어, 우드 라인이 들어가 가지고 한껏 이 운전자의 그 만족도를 좀 더 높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차량 뒷좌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뒷좌석으로 한번 타봤는데요. 와, 뒷좌석 진짜 넓어요. 에스엠 파이브가 누가 뒷좌석이 좁다 했습니까? 이것 또한 좁다고 생각하신 분들, 경기도 오산입니다. 네, 뒷좌석은 거의 사용감 없이 깨끗하게 반짝반짝 광이 잘 나고 있고요. 매트 역시 정말 깔끔하고 이 열 공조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뭐 뒷좌석은 뭐 특이하게 뭐 이제 옵션이라던가 이런 거는 장착되어 있지는 않고요. 그냥 편하다, 넓다, 깔끔하다, 깨끗하고 맑고 자신 있게 라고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 차량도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어서 제가 재고 할인 차량 중에 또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외부로 나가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이번 처음 재고 할인 영상 잘 보셨나요? 구백만 원, 천사백팔십만 원, 육백오십만 원. 저희가 이번 첫 재고 할인 영상이다 보니까요, 굉장히 파격적으로 할인을 진행해 봤습니다. 정말 사실 눈물 납니다. 하지만 우리 구독자님들이 좋은 차량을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만 있다면 저희는 만족합니다. 어, 이 차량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전화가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하단 카카오톡 링크가 있으니까요. 카카오톡 링크를 클릭하시고 편하게 문자로 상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차량 외에도 저희 굉장히 많은 차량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량 외에도 문의 많이 주시고요. 좋은 차량 사시고요. 저렴하게 좋은 차량 잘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샀다니카 김동현 팀장이었습니다.